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MP 비누 녹여붓기 탈모 예방 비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준비한 게 비누 베이스입니다. 비누 베이스 이렇게 지금 3개를 준비했고요. 탈모, 요즘 머리가 많이 빠져서 탈모에 좋은 그 어성초라든지 자소엽 녹차에 섞은 그런 가루를 또 넣고 그런 또 액기스를 넣어서 이렇게 한번 그 탈모 비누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생각할 때 녹여붓기 비누 만드는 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베이스에다가 이런 비누 모형, 아니면 이거 꼭 아니라도 관계없습니다. 뭐 종이컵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유효 성분을 첨가를 할 수 있는 한 1%에서 5% 정도만 첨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굳으면 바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이 이 녹여붓기 MP 비누입니다. 탈모 완화에 좋은 이런 약초 성분을 넣어서 만들고 있고, CP 비누는 지금 현재 가성소다를 이용해서 카놀라유라든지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또는 코코넛 오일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 가족들이 쓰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일단 피부에 아주 계면 활성제가 안 들어가 있는 그런 비누를 만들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준비한 여기 베이스에 따로 부을 이런 이제 특정한 효소라든지 이런 가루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용기에다가 이제 부을 건데요. 자, 첫째 하나 설명을, 요 자소엽 효소입니다. 자소엽 효소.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성초 효소. 요거는 이제 소금 EM입니다. EM. 소금을 천일염으로 만든 EM이고요. 요거는 이제 소루쟁이하고 애기 똥풀을 이제 알코올에 지금 담가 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어성초 분말, 예, 수주 분말이고요. 여기는 삼백초 분말이고, 녹차 분말, 그 다음에 자소엽 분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30도짜리 소주에다가 어성초, 자소엽, 녹차 이렇게 어성초 20, 나머지 1, 1 해가지고 이렇게 발모팩 우린 거 한 3개월 우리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한련초를 갖다가 알코올에 담가 둔 겁니다. 뭐 이 또한 발모팩이네요. 자, 요렇게 이제 요건 여기에 들어갈 겁니다. 여기에 이걸 녹여서 이 안에다가 다 집어넣을 겁니다. 그래서 한 5% 정도니까 조금 조금 들어가면 되겠죠. 너무 많이 들어가면 또 비누 거품도 안 나고 또 무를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기술인데, 요거는 지금 한 개 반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녹여 가지고 다시 한번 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녹여 붓기 베이스를 가지고 이렇게 잘게 쪼갰습니다. 그리고 핫플레이트나 아니면 중탕을 하든지 해서 이걸 녹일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몰드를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서 틀에 부으면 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첨가되어야 될 게 이게 약초, 우리가 기능성으로 약초를 지금 많이 좀 제가 여기에 많은 약초를 넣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배합을 하고 EM을 가지고 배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두 군데니까 절반, 지금 약 한 10% 정도, 네, 이렇게 붓게 되네요. 그래서 부어서 지금 저어서 오일을 첨가해 주면 되고요. 오일 첨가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지금 되는 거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베이스, 비누, MP 비누 베이스와 그 다음에 약재는 꼭 뭐 어떤 거 해라 이런 건 아니고요. 어성초 같은 거 또는 집에서 구할 수 있는 거, 아주 간단한 것도 좋습니다. 뭐 홍삼 액기스를 가지고 첨부를 해서 만들으셔도 되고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해가지고 녹여 붓게 해가지고 쓰시면 우리 그 일반 비누보다는 훨씬 더 부드럽고 좋은 그런 비누가 됩니다. 자, 여기다가 팜 오일을 저는 더 섞었습니다. 이 거품도 좀 많이 나게 하기 위해서. 자, 이렇게 지금 거품이 좀 생겨서 이렇게 좀 식혀줍니다. 자, 지금 현재 약초 분말이라든지 약초 효소를 가지고 섞어서 지금 이제 식혀주고, 이제는 이 향을 좀 넣어야 되겠습니다. 자, 베이비 파우더 향 우선. 자, 이건 좀 이렇게 붓고, 참 처음 만들 때 이거 비누 만들면서 참 밤을 새웠는데요. 지금은 이제 밤 새우고 할 건 아니고 그냥 참 재미로 많이 만들었는데 참 많이 만들었습니다. 많이 만들고 많이 나눠주고. 자, 이거는 이제 아카시아 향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아카시아 향을. 아카시아 향. 오늘 만든 비누 양입니다.